이제 이준석의 정치 인생, 청년이라는 포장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만, 독선, 책임 회피의 민낯으로만 기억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로부터 퇴출 당할 거다라고 봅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지금 6시 반이거든요. 지금 5시까지 카운트가 된 게 전국 투표율이 73.9%입니다. 20대 대선 대비 0.3%가 높은데요. 지역별 투표율을 보면 가장 높은 곳이 전남입니다. 80.7%. 왠지 전남은 150% 갈 것 같은데요. 저는 그런 생각 해봅니다. 광주가 그 뒤를 잇습니다. 79.7%. 진짜 이 전라도 지역에 투표율이 이렇게 높을까? 아니면 투표율을 높인 걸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한 의심을 아니 가질 수 없는데요. 자, 서울이 74.1%입니다. 줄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9시 조금 넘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부부께서 이 근처에 초등학교에서 이 투표를 하셨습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깨는 그 좌파리들의 이제 기자들이 와가지고 뭐 헛소리를 막 지껄였는데 말이죠. 어이없는 웃음을 날리셨습니다. 저는 그 웃음에 많은 아픔을 읽었는데요. 아무튼 가슴이 아픕니다. 자, 전국적으로 투표율이 치솟고 있습니다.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곳, 대구 73.3%. 아직 남았습니다. 대구 TK, PK 80% 이상 끌어올려야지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경남은 72.6%. 박근혜 전 대통령 몸 아프신데도 유세장에 움직이셨습니다. 부산은 71.9%. 부산도 지금 처지고 있습니다. 80% 이상 넘겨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제가 대선 후보 세 사람 중에 김문수 후보는 워낙 미담이라서, 그리고 워낙 많은 분들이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찾아보셔서 이 김문수 후보는 뒤로 뺄 거고요. 일단은 이재명을 시작으로 이 두 번째 이준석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사실상 이 이준석이 사실은 대선 후보급이 아니죠. 그런데 언론이 잘 만들어진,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만든 예쁜 똥강아지 대선까지 뛰어들었는데요. 이번에 대선 이후에 강제 퇴출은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정치 인생 종말 선고가 됐다라고 저는 보는데요. 스스로 차오르는 초승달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가라앉는 잔 파도일 뿐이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 이준석이라는 이 이름이 이제 정치사에 기록되는 방식은 단 하나이지 않을까? 가장 빠르게 몰락한 정치인. 그것도 국민에게 의해서 강제 퇴출된 인물로 말이죠.
2025년 대선은요, 이준석에게 정치 종말 통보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든 지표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지금 본인만 정신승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준석의 종말 빠르게 다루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준석은 마지막 기회를 놓쳤습니다. 6월 2일 자정까지 이준석의 단일화, 그러니까 극적인 단일화까지 나왔으면 저는 가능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사실 이준석의 살 길이 딱 하나 이거였죠. 후보직 사퇴하는 거. 그렇게만 했더라면 뭐 보수 단일화 명분이라도 남길 수 있고 향후에 일정한 지분으로 살아남을 여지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준석이 끝까지 자기 정치에 집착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본인의 선택으로 본인의 정치 생명을 끊는 자살 버튼을 눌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승민처럼 강제 정치 퇴출은 당이 아니라 국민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사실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원칙주의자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되게 원칙주의자라서 한 번 아니다라고 생각했고 한 번 아닌 것으로 나는 생각했다. 그럼 더 이상 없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는 뒤도 없죠. 그래서 이번에 김문수 후보와의 지원 유세, 그건 진짜 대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김문수 후보가 사실 이제 눈밖에 난, 그러니까 번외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워낙 국가 자체가 절체절명의 위기니까 이 많은 것을 내려놓고 국가를 위해서 움직였다. 세상에서 제일 강한 여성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정신력이 너무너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살아온 자체가 그냥 애국으로서 교육을 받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김문수 후보가 번외적인 자기 사람이 아니었지만 김문수 후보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포용하면서 그렇게 허리 안 좋으십니다. 몸 안 좋으신데도 유세장에 나왔다라는 건 진짜 큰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왜 김문수 후보를 강력하게 지지를 하냐면요. 일단 첫 번째가 김문수 후보가 보는 그대로입니다. 진짜 퓨어 문수입니다. 있는 그대로 정말 투명하고 맑은 사람, 원칙주의자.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명예회복 반드시 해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그런 약속도 유세를 하면서 그런 내용들도 있었기 때문에 아무튼 저는 이 김문수 후보에게 기대하는 바가 꽤 큰데요. 일단 이준석은 이 큰 그림을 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로지 나만 생각했다라는 거죠. 이 큰 그림을 보지 못하고 그다음에 포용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지 말만 하는 사람은 방구석에 처박혀 있어야죠. 키보드 워리어로 살아야죠. 이게 정치한다라고 나오니까 세상이 시끄러운 겁니다.
자, 개혁신당은 말이죠. 파산 위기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지지율이 뭐 10% 넘는다? 저는 꼴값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막판에 뭐 이준석 엄마가 따로 나와가지고 길거리에서 피켓 하나 들고 이준석에게 투표해주세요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 10% 넘게 해서 반이라도 보존받을 수 있게 좀 도와주십사 하고 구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준석은 5% 넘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제3지대 정당에서 나오는 대선 후보가 그렇게 됐었고요. 왜냐하면 그게 국민들이 이제 투표하는 심리가 그렇습니다. 강대 강으로 결국은 그 지지층이 막판에 집결합니다. 그러니까 제3지대에 있는 후보에게 갈 표가 거의 없다라는 거죠. 그 중도에 조금 중도에서 이탈하는 표가 들어가는 거지 이 각 진영으로 빠진 이 사람들이 여기서 우회가 10%를 뽑는다? 아니다라는 거죠. 전국적으로 조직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줌 모래알 같은 그런 뺑고 지지층이 있다라는 거지. 그게 전국적으로 10%가 된다? B 아니올시다라는 거죠. 많아봤자 3%, 3% 미만으로 보고 있죠. 개혁신당이 공식적으로 투입한 대선 비용이 약 50억에서 60억 정도 규모로 추산됩니다. 지금까지 보통 대선을 치러 왔을 때 그런 규모 단위의 이제 자금이 투입되니까요. 그러나 득표율이 10%가 넘지 못하는 경우 국가로부터 선거 비용 보존 빵원, 10%가 넘어서면 반, 15%다라고 하면 저택입니다. 그러니까 이 3%의 지지율, 3, 4%의 지지율이 현실화된다라고 하면 개혁신당은 정치적으로 뿐만 아니라 회계적으로도 붕괴한다라는 거죠. 정치 보조금이 한 15억 정도 들어갔죠. 15억에서 20억 남짓이다라고 보면 남은 금액 30억 뭐 이 정도는 30억, 40억은 고스란히 이준석 개인의 빚, 그리고 뭐 의원들 함께 해서 뭐 보증 쓴 사람도 있을 거고 대출을 한 사람도 있을 거고 함께 몇 명이 떠안아야 된다라는 부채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이준석하고 죽을 때까지 같이 가겠다. 뭐 7억 각서 쓴 사람 정도야 죽을 때까지 뭐 함께 하겠다. 책임 함께 지겠다. 이 정도 나오겠죠? 그 다음에 칠불사에서 코 파고 땅 파던 천하람 정도? 근데 저는 천하람도 여기에 책임을 회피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미 당 내부에서 말이죠. 이준석의 책임론, 탈당설, 분열 조짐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 하나로 귀결된다라는 거죠. 누구? 이준석이. 그러니까 개혁신당 파상, 정치적 해산, 이준석은 정치 퇴출. 나이스 합니다. 자, 그런데 이준석이 이런 파산뿐만 아니라 이준석의 사법 리스크가 이제 수면 위로 떠오를 겁니다. 지금 대선 기간 동안 그동안에 이제 좌파 언론들이 이준석을 많이 비호했습니다. 이제 우파 언론들, 뭐 조선일보도 그렇지만 사실 좌파 언론들이 이준석을 우쭈쭈 우쭈쭈 해왔죠. 가장 대표적인 게 김현정의 뉴스쇼 같은 경우 이준석이 곤경에 처할 때마다 마이크를 대줬던 곳입니다. 그런데 좌파 언론 매체에서 말이죠. 이준석을 손절하는 분위기입니다. 이재명이 킬 오더를 떨어뜨렸다. 그러니까 좌표 찍었다라고 보는데요. 왜?
이동호 젓가락 발언했죠. 후장을 쑤시니 젓가락에 요도 구멍을 쑤시니 신체 훼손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하면서 토론회 때 그냥 뭐 방송에 나와서 얘기한 게 대선 토론 3차에서 이야기했죠. 그리고 공소장도 띄웠습니다. 공소장에 딱 보니까 4가지 거기에 디테일하게 댓글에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500만 원 빵 때려잡았다. 그런데 그 공소장 때문에 이 이동호의 도박 자금이 또 나왔습니다. 3억 3,200 얼마. 그 밥벌이도 못하던 애가 그 3억 빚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재명이가 지난 대선에서 이동호에 대해서 사과를 할 때 한 1,000만 원 정도 빚이 있고 은행에 대출 조금 있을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1,000만 원과 2억 3,200만 원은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저거 죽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든 안 되든 좌파 진영에서는 이준석이 말이죠. 제대로 죽여야 할 대상으로 꼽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선 기간 동안 이준석을 따라다녔던 게 뭐였냐면 성상납 무고죄. 그거 지금 막 녹음했던 내용들 막 통화 녹취가 터져 나오고 난리였습니다. 그래서 이준석의 그 유세 현장에서는 이 성상납에 대해서 질문하는 기자들이 꽤 많았다라는 거죠. 자, 이준석 성상납이 단순한 과거 일이 아닙니다. 형사처벌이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공소시효 때문에. 그런데 핵심이 뭐냐? 이준석 본인이 성상납은 없었다라고 허위다라면서 그냥 자기 이미지 정치하기 위해서 그 성상납이 있었다라고 밝혔던 가로세로 연구소를 상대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조사를 하다가 아니 성상납이 있었는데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네. 이거 다시 역으로 무고죄로 지금 엮여 들어간 거죠. 이거 강신업 변호사가 한 겁니다. 성상납 무고죄로 검찰에 송치되면서 빵 이슈가 떴고요. 본인은 지금도 뭐 윤핵관들이 이 성상납 혐의가 없는데 자신을 거짓으로 엮어가지고 이 당에서 쫓아내려고 했다라고 지금 피해자 코스프레 하고 있지만 공소장 열리면 이준석도 이동호 젓가락처럼 한 방에 간다라는 거죠. 이준석이 고소한 사건 자체가 허위라고 하면 이게 공권력을 악용한 정치적 사기극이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사건이다라는 거죠. 무고는 말이죠. 벌금형으로 끝나는 사안 아닙니다. 정치 생명과 직결되는 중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준석이 또 무고죄가 하나 더 있는 게 본인이 이준석 하버드 학력 사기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김영윤에게 10억 내기 하자. 하버드 컴퓨터 사이언스 그리고 경제학의 복수 전공이 아닐 시 님 돈 벌고 이준석 조조될 수 있으니 좋지 않냐. 10억 내기 하자.
그런데 급하게 한 4-5시간 만에 갑자기 복합 전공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열심히 챗GPT 돌려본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요거도 무고죄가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준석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공부하고 싶은 게 있는데 조금 더 연계돼서 집중적으로 공부하겠다라는 과정은 joint concentration. 그런데 컴퓨터 사이언스와 경제학은 전혀 연관성이 없는데 억지로 joint concentration 뭐 챗GPT 찾았나 봅니다. 갖다 붙였다가 된통 당할 겁니다. 왜? 하버드 역사상 지금도 380년이 넘었습니다. 경제학은 말이죠. Joint concentration이고 나발이고 복합이고 복수 전공이고 단 한 번도 허용한 적이 없습니다. 네가 처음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가 왜 하버드에서 유학생들 다 쫓아내는 줄 아십니까? 이 중국 유학생들을 공산당 자금 받고 들어온 중국 유학생들을 잠정적으로 스파이라고 보기 때문이죠. 이준석이 하버드에서 전공이다라고 외치는 호소하는 그 컴퓨터 사이언스와 경제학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한 게 뭘까? 중국어입니다. 중국어 초급, 중급 고급 과정을 들었고요. 그것도 전공이라고 외치는 과목보다 훨씬 많은 수의 과목을. 그리고 심지어 공제학도 들었고 일본 목판화 수업도 들었습니다. 글쓰기 1, 2까지도 들었고요. 하버드 가가지고 한국사도 들었습니다. 골 때리죠. 그러니까 이준석은 말이죠. 이 무고죄 때문에 스스로 수렁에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준석이 칠불사에서 코 파던 사진 기억하실 겁니다. 이준석의 칠불사 사건. 그게 또 주술행위까지 했다라고 하는데요. 세 그루를 심었다라고 합니다. 세 그루의 밑에 5만 원권의 신사임당 얼굴이잖아요. 요거를 하늘로 딱 보면서, 그러니까 아들을 관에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신사임당 얼굴을 하늘을 보면서 돈 뭉치를 몇백만 원을 나무 한 그루당 심었다라는 겁니다. 홍매화가 세 그루가 있었는데 칠불사 사진이 명태균 씨로부터 오픈이 되자 그 나무는 뽑혔죠. 그때 뭐라고 했죠? 뭐 주술하고 상관없다. 주지스님이 새벽에 나무 심고 가라고 해서 나무 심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입만 열면 거짓부렁이다 라는 거죠. 주술로 확인됐습니다. 저는 이준석이 이제 더 이상 정치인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끝났다라고 보는데요. 자기가 차오르는 초승달. 그런데 국민들은 가짜 달빛에 속았다라고 말합니다. 사태 타이밍을 놓쳐서 김문수 후보를 위태롭게 만든 죄. 정당은 파산 직전이고 본인은 무고죄 수사 대상이기도 하고 하버드 학력 사기꾼이기도 하고 여론조사 조작꾼이기도 하고 지금 많은 사건의 의혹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정치적으로, 법적으로, 재정적으로 삼중의 파산 상태로 진입한 겁니다. 이제 이준석의 정치 인생, 청년이라는 포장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만, 독선, 책임 회피의 민낯으로만 기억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로부터 퇴출 당할 거다라고 봅니다.
대선을 끝내고 나면 이 표로 확인될 겁니다. 국민이 강제 퇴출한 이준석의 말로는 말이죠. 이 좌파 진영의 많은 매체들이 물고 뜯고 씹고 쑤시고 아작을 낼 것 같습니다. 김문수가 돼야지만 이재명이 깜빵 갑니다. 그리고 김문수가 돼야지만 우리나라 생존의 근간인 한미 동맹이 지켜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김문수가 돼야지만 전 대통령들의 명예가 회복됩니다. 그리고 김문수가 돼야지만 대한민국 정치가 정화됩니다. 보수의 재건을 위해서 김문수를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